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하위 십 퍼센트 도태 트러커 TISDORY입니다. 오늘은 안산 시화공단에 어디 뭐 저기 조그만한 가공장이라는 데를 왔는데, 여기가 뭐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서 후진으로 뭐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침에는 좀 피곤하고 해서 그냥 쉬었다가 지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라고를 하는데, 아, 미리 나와 계시는, 예, 후진으로 들어가라고 미리 나와 계셨네요. 예. 자, 후진합니다. 카메라 씨.
여기로 백으로 들어가면 돼.
예. 승용차가 근데,
그게 아니, 그게 아니. 좀 더 가야 돼.
아, 더 가서 저기요? 예. 자, 여긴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라 저기네요. 요 간판 지나서. 예. 자, 저기로 후진을 해서 넣어야 되거든요. 예. 네. 사장님이 사장님이 표현을 엄청 잘해주시네요.
나갔다 올게요 한번. 예, 그래도 잘 봐주셔서 다행히 잘 들어왔습니다.